엄마 아빠 손을 잡고 친구들 손을 꼭 잡고 뛰어놀던 동네는 어디로 갔는지 알 수는 없지만 내가 사랑했던 우리 동네 그날의 모습이 그리워.
누구나 발견하기 쉬운 큰 길에는 사람들이 몰려든다지. 사람 살기 좋다고들 말을 한다지. 역세권이라고 한다지. 학교가 들어서고 주변에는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주변으론 백화점들이 들어서고 거리엔 광고가 도배된다지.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적어도 얼마 올라야 한다. 아이들은 그 학교엔 꼭 보내야 한다. 다들 큰 길에 살고 싶으니까. 다들 그게 맞다고들 하니까. 어찌 내 아이만 앞길도 모를 저 숲길을 헤쳐가야 하냐고 말한다지. 부모니까. 세상이 그랬으니까. 이내 큰 전쟁이 터지면 모든 게 역전된다. 역세권이라 말하던 집 주변은 사방으로 막히고 집값 올라간다 소리치던 사람들 자신의 무지함이 고개를 들고 그 길만 따라 걷던 아이는 숲길을 걸어본 적이 없네. 주변엔 우리의 욕망의 건물들만 있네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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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, 움직이지 않는 생각들, 그 안에서 숨쉴 아이들, 이게 현실이다. 어쩌냐면 말만 하다 저 산처럼 깎여나가고 저 나무처럼 들려나가고 저 바다처럼 병들어가고 우리 자연처럼 하나 되어 살고 있구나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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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대세를 따르는 물고기는 한 종류밖에 없다지. 그건 죽은 물고기. 대세물을 거슬러 의미를 찾아가고 틀을 깨어 가슴에 질문을 품고서 뛰어올라 숨을 쉰다.